좋습니다. <clears throat> 아시다시피 저 의백 그 학교 이름은 의자는 의암 손병희 선생님의 의자에서 따고 백은 흰 백자입니다만은 백범 김구 선생님 이름을 따서 의백입니다. 그런데 글자는 좀 다르지만은 백자 중에 그 앞에다 사람 이름을 붙이면 큰 백자가 됩니다. 근데 그 의백은 또 큰 의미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한글로는 똑같은 발음이니까요. 약산 김원봉 선생이 의열단을 결성을 해놓고 그 단장에 취임했는데 단장 이름이 의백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의백은 그 의암 선생의 의자와 백범 선생의 백자, 또 한글 이름으로 따지면은 또 의열단, 두목, 의백, 그 모두 상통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대단히 의의가 있는 것이지요. 이제 광복 70년이 지났는데 새삼 의암 선생의 정신, 백범 선생의 정신을 우리가 또 이어받아야 되는 이유는 또 어디에 있겠느냐, 또 이걸 되살려야 되는 거는 또 어디에 그런 이유가 있겠느냐는 것이지요. 그저 잘 먹고 잘 살면 되는데 여기 나와서 강의 듣고 다시 각오를 새롭게 다지고 또 칼을 갈고 이렇게 해야 될 이유가 어디에 있겠느냐. 우리가 생각해 보면은 지금 광복 70년이 지났지만은 아까 김덕일 선생님께서 이야기 잠깐 하셨지만은 모든 정파들이 도태되고 오로지 친일한 사람들의 정파만 살아남아서 자기들끼리 여야를 갈라서 진행되어 온 정치가 대한민국 정치였다 라고 한마디로 이야기를 하셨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 사회에 어떻습니까? 그 친일파의 뿌리가 너무너무 깊고 넓게 퍼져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은 민족이라는 용어를 지극히 혐오하지요. 그러다 보니까 공개적으로 역사학계를 비롯해서 얼마 전에도 이 민족이라는 말이 잘못된 것이다 라고 공개적으로 학술대회를 열어요. 그리고 세종대학교 박유하 교수라는 여자가 무슨 글을 하나, 책을 하나 썼잖아요. 그 책 제목이 금방 머리 안 떠오르는데, 그리고 위안부 그 할머니들한테 고발당했잖아요. 그리고 재판 중인데 대한민국의 지식인 300몇 명이 서명을 박유하 지지 서명을 해요. 박유하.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이냐는 것이죠. 오로지 설명은 그 친일의 뿌리가 깊고도 넓다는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많은 사람들은 겉모습은 분명히 한국 사람이고 말도 한국말을 쓰는데 그 머릿속에 들어가 보면은 일본 극우파들이 대부분이에요.
어쩌면 그 사람들의 정신 상태를 좀 더 깊고 넓게 연구하는 것이 아마도 학술적으로 굉장히 큰 가치가 있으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런 과정에서 오늘 여러분들이 의백학교 학생으로 또 입학을 하셔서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이론도 배우고 기백도 더 닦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칼도 갈고 뭐 이런 것들이 필요하지 않겠나. 그런 의미에서 저는 소박하게 이 의백학교가 시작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사실은 여담인 것이 들리지만은 광복 직후에 김원봉 선생께서, 약산 선생께서 괜히 정치한다고 그러지 말고 광복된 조국에서 의열단 활동을 한 3년만 해서 몇 명만 손을 봐주었더라면은 지금 우리나라는 완전히 바뀌었을 거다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이 깊고 뿌리 깊은, 넓고 뿌리 깊은 이 친일 세력을 어떤 식으로 해서든지 도태시키지 않고서는 결의 미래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한 나라에서 벌어지는 일은 조금만 서로 생각이 틀리면은 좌파다, 종북이다, 우파다, 보수다, 꼴통이다 이렇게들 서로 시끄럽게 싸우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상황에서는 품격 있는 선진국으로 나아가는 길은 요원합니다. 그러면은 우리는 이 시점에서 이 지금 이 갈등의 이 구렁텅이에서 빠져나오는 유일한 길은 우리에게 새로운 가치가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추구하고 따라가야 될 가치가 있어요. 그 가치가 어디 철학에서 나오겠습니까? 어디서 나오겠습니까? 그 가치는 바로 국가가 누란의 위기에 있고 망했을 때 자기 생명과 재산과 가족을 돌보지 않고 나라를 구하고자 다시 세우고자 나섰던 순국선열 애국지사의 정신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나라의 미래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래서 오늘 의백학교가 개교하게 된 것도 거기에서 저는 큰 의의를 찾을 수 있다고 그럽니다. 오늘 의백학교 입학생 길게 30분 모아놨다고 그래서 또 당장 달라지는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참 당장에 눈에 보이는 성과는 없을지라도 꾸준히 노력해 나가야 됩니다. 그 일제강점기 엄혹한 만주벌판에서 독립운동하던 그 우리 선조들이 희망을 갖고 했던 거 아닙니까? 현실은 지극히 어렵고 암울했지만은 그러나 세월이 지나면은 언젠가 우리가 소망하는 것이 꼭 이루어질 것이다 하는 그런 희망을 가지고 했던 것이지요. 따라서 오늘 우리가 하는 이 조그마한 학교도 결국은 모두가 그런 소망을 가지고 있을 때 결과적으로는 성과를 낼 것이다. 이렇게 해서 더욱더 저는 축하를 드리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한 말씀 더 드린다면은 뭐 하면 성과를 반드시 내야 되고 좋은 결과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우리 의백학교 우리의 이런 노력들은 분명히 잘 될 겁니다. 왜냐 그러면은 우리가 추구하고자 하는 바가 바로 정도이고 또 우리가 추구하고자 하는 바가 바로 진실에 근거한 것이고 또 민족적 입장에서 볼 때 우리가 추구하고자 하는 이 내용 자체들이 바로 우리의 전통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입학하신 여러분들 확신을 갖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이론도 배우고 토론도 많이 하시고 필요하면은 칼도 마시고 때로는 약주도 하시고 이렇게 해서 갈고 닦으셔서 우리 사회 발전에 도움이 되기를 더덥더덥 축하드리고 간곡히 바라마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